오늘 박근혜 대통령이 해외 순방을 마치고 어, 이곳 청와대로 돌아오셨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의 목소리를 제대로 듣고 지난 몇 개월 동안 이 국민들이 간절히 요구했던 국정원 개혁과 지난 대선 불법 어, 개입에 관여했던 책임자들을 처벌하는 일에 이제 나서시라고 하는 정의당의 입장을 발표하는 자리입니다.
해외 순방 직전에 대통령께서 곧 국정원의 셀프 개혁안이 제출될 것이라는 말씀을 듣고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 청와대와 시청 앞의 거리는 불과 삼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데 대통령과 민심의 거리는 천리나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정치에 개입하면 안 되는 국가정보기구가 정치에 개입한, 개입한 것에 대해서 마땅히 책임있게 국민들에게 사과하고 그리고 그 진상을 낱낱이 밝히고 책임자들을 처벌하고 재발방지책을 세워야 합니다. 그게 민주공화국의 대통령으로서 마땅한 책임 원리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제 생각은 여기 다 기자회견문에 또 이 서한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긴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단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도 오늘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기대를 가지고 호소를 드리는 마지막 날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후에 어떤 답변이 없다면 이후로 우리 정의당과 그리고 시민들은 보다 결연한 행동에 나서게 될 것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기로에 섰습니다. 나날이 밝혀지는 국정원과 경찰 그리고 새누리당 관련자들의 범죄 행위는 국민을 아연 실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사태를 두고 나는 국정원으로부터 도움을 받은 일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조금도 대통령다운 태도가 아닙니다. 나는 몰랐고 내가 지시하지 않았으므로 책임이 없다는 것은 대통령답지 않습니다. 만일 국정원이 선거에 개입하였다고 수사 결과가 진실 그대로 발표되었다면 대선 결과가 어찌 되었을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도움을 받지 않았다고 그렇게 쉽게 말씀하실 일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정부를 대표하는 대통령은 더 높은 책임 윤리를 요구하는 자리입니다. 때로는 과거 정권의 일이라도 책임을 져야 합니다. 지금의 사태에 대해 아무 책임도 지지 않는다면 오 년 내내 박근혜 정부는 정통성의 위기에 시달릴 수밖에 없으며 결국 통치의 기반을 와해시킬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오늘 민주주의를 지키자는 목소리는 곧 서민의 목소리, 목소리를 지키자는 것이며 민생을 지키자는 것입니다. 민주주의가 무너지면 민생이 무너집니다.
유신 말기 민주주의가 사라졌을 때 박정희 대통령은 힘없는 서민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었습니다. 동일방직과 와이에이치의 노동자들이 이대로는 살 수 없다고 일어섰지만 그 간절한 목소리는 짓밟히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정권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대통령답게 나서야 합니다. 국정원 사건의 도의적 책임을 지고 해결을 약속해 주십시오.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국정원 전면 개혁 방안을 제출하고 실천해 주십시오. 남재준 원장 등 국기문란 책임자들을 해임하고 처벌해 주십시오. 그래야 국민들이 박근혜 정부를 진심으로 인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민족의 대명절 추석 전까지 결단을 내리시고 국민들이 속편히 명절을 보내게 해 주십시오. 대통령의 결심을 기다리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 십이일 정의당 대표 천호선.
국정원을 개혁하라! 국정원을 개혁하라! 책임자를 처벌하라! 책임자를 처벌하라! 책임자를 처벌하라!